반원초 삼 학년 친구들, 지역화 교재 함께하는 서초를 펼쳐주세요. 오늘은 우리 집을 중심으로 머릿속에 떠오르는 장소를 써보는 활동을 하려고 해요. 여러분의 머릿속에 가장 먼저 떠오르는 장소는 어디인가요? 우리 집이 가장 먼저 머릿속에 떠올라요. 우리 집에서부터 서초구에 떠오르는 여러 장소를 벌집 모양의 칸에 하나하나 세워보도록 해요. 여러분이 스스로 충분히 작성한 후 선생님이 작성한 답안과 비교해보아요. 우리 집을 중심에 두고 주변의 벌집 모양부터 채워보아요. 바깥의 벌집 모양도 채워볼까요? 선생님이 준비한 답안은 하나의 예시이니 꼭 일치하지 않아도 되어요. 서초구에서 가장 소중한 장소는 어디인가요? 지도에서 찾거나 그려보세요. 반원초는 선생님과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소중한 장소예요. 오늘도 다들 고생했어요.